요한복음 육 장에 보니까 오천 명을 먹이신 예수님. 오천 명을 먹이신 요한복음 육 장은 떡에 대한 얘기죠. 떡, 빵, 빵에 대한 얘기, 떡에 대한 얘기, 밥에 대한 얘기, 먹는 거예요. 먹는 거. 육 장. 예. 여기서 이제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원래 바다가 아니고 뭐예요? 호수죠, 호수. 예. 바다 건너편. 바다처럼 넓으니까 바다라고 부른 거예요. 갈릴리 호수, 게네사렛 호수, 겐네렛 호수, 디베랴 호수, 예. 예. 가버나움 호수. 다 똑같은 말이죠. 자기들이 사는 지역에서 워낙 호수가 넓으니까 바다라고 하기도 하고 호수라고 하기도 했죠. 그러니까 이제 그 건너편으로 이제 호수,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시니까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랐어요. 그 중에서도 어, 예수님을 따르는 분은 예수를 신적인 권위를 알고 따르는 사람이 몇이나 되겠어요? 거의 없었죠. 그냥 이적을 행하고 귀신을 쫓아내고 치료하고 막 병을 고치고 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니까 보통 제삼 세계, 요즘은 삼분의 이 지역이라고 그러죠. 그 지역 국가 사람들 보면은 지금 어느 나라 복음이 선포되는 데는요, 남자들이 많이 안 따르고 여자들이 많이 따라요. 그리고 어린아이들이 많이 따르고 병자들이 많이 따르고, 신분이 높은 사람이 따를까요? 낮은 사람이 따를까요? 낮은 사람이 따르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병든 사람들이 치유를 받고 여자들이 권위가 신장이 되고 신분이 낮았던 사람들이 신분이 높아지고 가난한 사람이 부자가 되는 역사가 있었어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복음이 가는 곳마다 이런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뭐 신분이 높아지고 부자 되기 위해서 뭐 치유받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건 아니지만 이 땅에 살면서 그래도 우리가 예수 믿는 이유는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두기 위해서 예수 믿는 거 아니에요. 예, 유금래 원사님 아까 어 뭐 장례식 가서 예배를 잠깐 드리고 왔습니다만은 어쨌든 이 땅에 살면서요 잘 살아야 돼요. 잘 믿어야 돼요. 그리고 가정에서 잘 가르쳐야 돼요. 예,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부모의 영향이 자녀들에게까지 그대로 전이되는 거예요. 부모의 영향이. 그러면 애들이 지금 현재 뭐 잘 안 믿고 있다, 뭐 잘 안 따른다, 그게 결론이 아니잖아요. 그죠? 결론은 어때요? 나중에 죽어봐야 하는 거예요.
제가 보니까 유공래 권사님은 하나님 품에 안긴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도 하나님 품에 안겨요. 언젠가는 예, 이 땅에 사는 것이 뭐 사실은 뭐, 뭐 아주 금은보화 뭐 일확천금 막 별거 있는 줄 아는데 사실은 별거 아니거든요. 늘 예수님과 더불어 살겠다라는 이 마음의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내가 말하는 그 어떤 그 기준, 가치 이런 거에 따라서 내 삶이 영역이 정해집니다. 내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되기도 하고 안 되기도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야 돼요. 아, 확신을 가져야 돼요. 그리고 미지근하고 뜨뜻미지근한 그런 신앙이 아니고 분명한 신앙을 가져야 돼요. 그는 주님이 내 중심에 찾아오시고 나는 아버지 거, 아버지는 내 거.
아멘.
예수님이 늘 그 말씀 하셨잖아요. 나는 세상에 뭐다? 떡이다. 떡, 빵이다. 나는 하나님과 더불어 먹고 마시고 하나님은 내 안에, 나는 누구 안에? 하나님 안에 있다. 왜? 아버지와 나는 몇 개니까? 하나이니까. 근데 사람들은 그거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아주 단순한 얘기인데도 사람들이 그거를 안 믿어요. 떡은 떡이되 무슨 떡이다? 생명의 떡이다. 왜? 예수님의 말씀을 먹고 마시는 자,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가진 자는 거기에 뭐가 있기 때문에? 영생이 있기 때문에, 영생. 여러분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한번 읽어보세요. 오 장 이십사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생명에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예. 예수를 믿는 사람, 예수의 말을 듣고 예수를 믿고 예수를 보내신 이를 믿는 사람은 영생을 얻었나니 심판을 받는다고요? 안 받는다고요? 안 받는다. 정죄도 안 받고 심판도 안 받아요. 그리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기는 이 사건이 있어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은 굉장한 논리예요. 요한계시록에는 믿는 자와 안 믿는 자가 다 심판대 앞에 선다고 했지만 요한복음에는 심판을 받지 않는다. 예수 믿는 사람은. 예? 왜? 이미 어떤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의의 심판을 받았기 때문에 천국에 가는 심판. 예? 천국에 가는 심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요, 갈팡질팡 할 때가 많아요. 안절부절, 갈팡질팡. 그러면 어때요? 그 삶이 풍전등화와 같고, 예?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몰라요. 근데 우리는요, 걱정하지 말아야 돼요. 걱정하지 말아야 돼요.
걱정을 하지 말아요, 그대. 그대 걱정하들 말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걱정을 안 해야 되는데 아까도 보니까 뭐 있을 때 잘해? 뭐 하지 말고 후회하들 말고. <laughs> 있을 때 잘해? 후회하들 말고. 왜? 지금이 중요하니까. 여인들 보니까 이렇게 가을이 되니까 이제 가을에 머리가 이제 어때요? 단풍이 들고. 우리 정면자 권사님 머리를 이쁘게 하니까 이십 년 젊게 보이네.
할렐루야.
<laughs> 한통 내셔야 돼.
아멘.
<laughs> 이십 년 젊게 보이죠? 머리 하니까?
네.
예.
진짜.
아유, 삼십 년도 넘게 됐는데.
예? 삼십 년? 그건 너무 뻥 같은데, 뻥.
오늘 저녁
<laughs>
써야 되겠다.
오늘 저녁 살게.
저는
저녁을 먹었는데 어떻게?
저녁을 써야겠다.
<laughs> 아유, 우리가요, 그러니까 여자들은 뭔가 변화를 주려면 머리를 한다고 그러잖아요.
또 살게. 아멘.
화장을 하고 머리를 하고, 그죠? 남자들은 변화 주려면 뭘, 뭐 한 줄 아세요? 예? 머리를 깎아. <laughs> 자르는 게 아니고 <laughs> 머리를 깎아. 똑같아요. 그리고 목욕을 재개하고. 그러면 사람이 마음이 어때요? 풍성하잖아요. 예? 풍성해요. 마음이 풍성하면서 우리는 예수님 앞에 나오면 그저 편하잖아요. 근심 걱정 모든 괴로움 내 마음 괴로워도 갈보리 십자가, 예?
아멘. 아멘.
밑에다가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르니 내 마음이 편안합니다. 나는 편안합니다. 내 마음도 편안합니다. 내 삶도 편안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우리가 너무 근심 걱정이 많아요. 근심 걱정 모든 괴로움 내 맘 괴로워도 무슨 십자가?
갈보리
갈보리
갈보리 십자가 밑에다
제 집을
죄짐을
죄짐을 뭐 했네?
풀었네.
풀었네. 죄의 짐을, 여러분 짐을 푼단 말을 젊은 사람들 알아요, 몰라요? 모르죠. 짐보따리를 푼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지게에다가 잔뜩 짐을 싣거나 수레, 니아카, 경운기에다가 잔뜩 짐을 싣고 푼다고 그러잖아요. 푼다고. 예? 짐을 푼다. 풀어서 헤쳐서 내려놓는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내 마음에 무거운 짐, 자식들을 이해하고 사업을 이해하고 가정을 이해하고 부부를 이해하고 교회를 이해하고 나라와 민족, 근심 걱정 막 머리가 터질 것 같아요. 그죠? 그것을 그 짐보따리를 갈보리 뭐에다가 내려놓는다? 십자가 밑에다 내려놓고 그 죄의 짐을 푼다. 내려놓는다. 주님 앞에 맡긴다. 그러니까 그때부터 주의 성령께서 내 삶을 간섭하시고 찾아오시고 운행하신다.
할렐루야. 멋있잖아요. 삼십구 절에 보니까 나의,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왜? 나를 보내신 이의 뜻, 하나님이시고 진리의 성령이시고 말씀이시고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뜻은 뭐냐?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아요. 그래서 요한계시록에 보니까 성도들이 무슨 옥합을, 예? 기도의 옥합을 담아가지고 기도의, 예? 향을 아버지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 기도가 아버지께 고스란히 그 향으로, 향, 향불처럼 올라가는 거예요. 믿습니까? 하나님은 그래서 기억하신다, 기억하신다고 했잖아요. 기억하신다 하나님. 하나도 떨어뜨리지 않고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하나님. 믿습니까? 사십사 절에 보니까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도 올 수 없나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예? 사십사 절에 보니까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예수님에게 가는 거예요. 누가 이끌지 아니하시면 예수님 못 믿어요. 믿는다는 거예요. 누가 이끌지 아니하면 진리의 뭐가? 성령께서 이끌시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마음속에 진리의 성령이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 강하고 담대한 믿음을 가지고 주님께 다 내려놓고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주님 뜻대로 살기로 했네. 뭐 하지 않겠네? 뒤돌아서지 않겠네. 할렐루야. 멋있잖아요. 샥 그거 하지 않겠네. 뒤돌아보지 마시고, 예? 풍성하게 주시는 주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사십칠 절 사십팔 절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뭘 가졌나니? 영생을 가졌나니. 누가? 예수가. 뭐의 떡이다? 생명의 떡이니라. 오십일 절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야, 예수님의 살이 뭐다고요? 생명이 뭐다? 떡이다. 오십삼 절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않고 인자의 피를 마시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따라서 성만찬 그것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수의 피, 예수의 살, 이것이 포도주와 빵, 떡이잖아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뭐예요? 막걸리하고 뭐 인절미다 그 말이에요. 막걸리하고 인절미. 막걸리하고 인절미 가지고 성만찬 한 데가 있어요. 진짜로. 예?
강현수 목사님 한번 우리도 그렇게 해볼까? 하지 마요? 이상해? 정명정 목사님 어때요? 꼭 포도주하고 그 빵 가지고만 해야 돼? 하면 안 돼요? 이상해 좀? 이정수 목사님 어때요? 괜찮지 않을까? 이상하게 생각할까?
그거 못 들었어요.
포도주하고 빵으로만 꼭 성찬식 해야 되냐고. 막걸리하고 인절미 가지고 하면 안 돼? 그냥 물어봐?
하나님한테 물어봐요.
<laughs> 근데 요즘에 이제 그렇게 하는 데가 제법 있어요. 예, 막걸리하고 뭐, 뭐하고 인절미하고 아니면 시루떡 가지고. 근데 그거 이상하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왜? 아프리카 원주민 마을에 포도주하고 빵 가지고 성만찬 하니까 은혜를 못 받았어. 뭐 가지고 하니까 은혜 받은 줄 알아요? 망고 주스 가지고 하니까 은혜를 엄청 받더래. <laughs> 할렐루야. 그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배 시간에 음? 목사나 장로가 설교하고 예배 인도하고 기도할 때 두루마리 한복 입고 가면 은혜 안 받을까?
은혜 받아요.
은혜 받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 꼭 양복 입고 와야 돼? 그거 아니잖아요. 똑같아요. 똑같아. 우리가. 우리 고유한 것이요, 세계적인 거예요. 예? 우리 고유한 것. 그래서 옛날에 그 예? 민, 민요풍이 지금 찬송가 많이 들어왔어요? 안 들어왔어요? 많이 들어왔어요. 여러분, 그 민요풍으로 찬송가가 더 은혜가 돼요? 안 돼요? 은혜가 돼요. 은혜 엄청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서양 것은 위대하고 서양 것은 은혜가 되고 뭐 동양 것은 안 되고 한국 건 안 되고 이 생각, 이 논리 자체를 갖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거다 그 말이에요. 예수님은 생명이 뭐다? 떡이다. 근데 그, 그 당시에 떡이 있었을까? 떡이 아니고 뭐예요? 빵이다. 밀가루 지역이 있는 데는 빵이고 쌀 있는 데는 떡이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죠? 예? 밀가루도 없고 쌀도 없는 데는 뭐고? 부침개. 부침개 가지고 <laughs> 예? 성만찬 하는 거예요. 부침개하고 뭐 저기 뭐 포도주나 부침개나 막걸리 가지고 성만찬 하는 거 뭐, 뭐 은혜 안 될 게 뭐가 있어요. 생각하기 나름이지. 의미를 부여하기 나름인 거예요. 중요한 것은 포도주냐 막걸리냐 어? 뭐 인절미냐 시루떡이냐 부침개냐 빵이냐 요게 아니고 거기에 예수의 피와 예수의 살이 있느냐 없느냐. 할렐루야.
네.
그래서 천주교에서는 공재설이라고 그래요. 공재설. 예수의 피, 예수의 살이 포도주와 빵을 먹을, 먹는 순간 그 포도주가 뭐가 되고 예수의 피가 되고, 먹는 빵이 뭐가 되고 예수의 살이 되고. 이게 천주교의 공재설이라고 그래요. 우리, 근데 우리 개신교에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영적 임재설이라고 그래요. 따라서 했어요. 영적 임재설.
영적. 임재설.
그것은 포도주와 빵이 예수의 피와 예수의 살이 아니고 영적으로 의미를 부여한다 그 말이에요. 그때에 주의 성령이 임재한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음.
뭐가 맞는지 여러분 판단하세요. 뭐가 맞을까요? 전자가 맞을까요? 후자가 맞을까요?
후자.
당연히 후자지. 우리 개신교에서는. <laughs> 자, 말씀 마치겠습니다. 육십삼 절 시작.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라. 살리는 것은 뭐다?
영.
육이다 영이다?
영.
왜 살리는 것은 영이라고 그랬을까요?
하나님의 나라이기 때문에.
살리는 것은 왜 육이 아니고 영이라고 그랬을까? 여러분 바울서신이 열네 권 나오고 마가, 마태, 누가, 요한복음이 나중에 나왔잖아요. 바울서신에 보니까 뭐가 들림받는다고 그랬어? 육이 들림받는다고 그랬잖아. 육을 살린다고 그랬잖아. 우리도 예수처럼 부활한다고 그랬잖아. 근데 요한복음에 보니까 살리는 건 뭐다?
영이.
육이 아니고 뭐다? 영이니. 육은 뭐다?
무기.
무익하다. 왜? 너희가 필경은 어디서 왔으니? 흙에서 왔으니 너희가 흙으로 뭐 할지라? 돌아갈지라. 우리는요, 모천 본능이 있어요. 모천 본능. 모천 본능이 뭐예요? 예? 어머니 품으로 회귀하려고 하는 거. 연어도 그러잖아요. 예? 연어도. 우리의 육신은 뭘로 만들어진 거예요? 아니, 우리 육신은 뭘로 만들어졌어요? 흙인 재료인 material이라고 그래요. 흙이 재료잖아요. 흙으로 만들어졌잖아요. 근데 그 흙이 뭐냐? 아버지의 씨와 어머니의 씨가 합쳐져서 만들어진 거잖아요. 근데 그거 가지고 인간이 되냐? 안 되죠. 거기에 뭘 불어넣었어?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넣으니까 뭐가 됐다? 생령인 인간이 되었다. 그 말이에요. 인간이. 할렐루야. 여러분, 엄마의 씨와 아빠의 씨만 가지고 인간이 되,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돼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말해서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다 하나님의 뭐가 들어간 거예요? 생기가 들어간 거지. 네페시라고 그래. 호흡하다. 숨쉬다.
호흡이 있는 자는 따라서 뭐 할지어다? 하나님 뭐 할지어다?
찬양하라.
찬양할지어다. 할렐루야.
아멘.
호흡이 있는 자는 다 하나님의 자손, 자녀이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의 자녀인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 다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이 다 만들었기 때문에. 생기를 불어넣었기 때문에. 그들이 다 찬양을 해야 되는 다 합니까? 안 합니까? 안 하죠. 그래서 우리는 전도하고 선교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자, 살리는 거는 뭐다? 육이 아니고 영이다. 육은 뭐하다? 무익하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하는 뜨거운 믿음의 열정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주님 품에 안기는 유금래 권사님 영혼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붙잡아 주시고 그 자녀들이 다 예수 잘 믿고 구원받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눈을 한번, 한번 감고 조용히 우리가 기도하겠는데.